경기도 일산의 어느 오래된 동네. 이곳에는 청년과 고령자가 함께 살아가고 있었다. 좁은 골목길을 따라 작은 빌라들이 늘어서 있고 그 사이사이에는 오래된 담장이 퇴색된 시간의 흔적을 담고 있었다. 낮에는 어르신들이 마당에서 빨래를 널고 저녁이면 청년들이 배달 가방을 메고 뛰어다녔다. 이 동네에 어느 날 새로운 정책이 시작된다는 소문이 퍼졌다. 청년과 고령자에게 특화된 주거 지원 제도였다. 행정복지센터 게시판에 붙은 공고문을 본 동네 주민들의 표정에는 호기심과 기대가 섞여 있었다. 고령자는 내가 이 집에서 오래 살 수 있을까 하는 불안이 있었고, 청년은 이 동네에서 좀 더 버틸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있었다. 이 정책의 시작은 한 노인의 목소리에서 비롯되었다. 삼십 년 넘게 살던 그 집에서 월세 부담이 커지자 그는 이웃에게 말했다. 이제는 여길 떠나야 할까 봐. 그 말이 돌고 돌아 주민회의까지 갔고 그곳에서 청년 대표와 고령자 대표가 손을 잡았다. 서로를 위한 지원이 필요하다는 데 의견이 모였고 시청에 건의가 전달됐다. 이후 일산시는 주거비 부담이 큰 고령자에게 장기 거주가 가능한 임대주택을 제공하고 청년에게는 일정 기간 동안 저렴한 보증금과 임대료로 안정된 거처를 마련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동네는 다시 활기를 찾기 시작했다. 이 정책은 단지 경제적 지원이 아니라 지역 안에서 세대 간의 연대와 공존을 다시 가능하게 했다. 고령자는 젊은이의 에너지에서 활력을 얻었고 청년은 어르신의 삶의 지혜에서 방향을 찾았다. 서로를 불편하게 여기던 벽은 허물어지고 함께 살아가는 동네라는 의식이 피어나기 시작했다. 이야기의 끝에서 우리는 묻는다. 정책이라는 것은 결국 사람의 삶을 어떻게 바꾸는가? 일산의 이 작은 마을이 보여준 변화는 도시의 어느 구석에서도 가능하다는 희망이 되었다. 일산에서 추진된 청년과 고령자 특화 주거지원 정책은 단순한 거주 공간의 지원을 넘어 지역 공동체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 특히 주거 안정이라는 실질적인 기반이 마련되면서 삶의 전반이 안정화되고 나아가 세대 간 교류가 활발해지는 현상이 나타났다. 첫 번째 변화는 고령자에게서 나타났다. 예전에는 언제쯤 집을 비워야 할지 몰라 불안해했던 어르신들이 이제는 장기 임대가 가능해지며 심리적 안정을 얻었다. 이 안정은 신체 건강에도 영향을 주었고 실제로 이웃과의 관계를 더 적극적으로 맺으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기 시작했다. 이곳이 내 마지막 집이라는 인식은 사람을 부드럽게 하고 마을과의 유대감을 깊게 만들었다. 청년층의 변화도 두드러졌다. 높은 임대료와 불안정한 거처 문제로 인해 삶의 기반을 잡기 힘들었던 젊은이들이 특화된 주거 지원으로 인해 삶의 중심을 일산에 둘 수 있게 되었다. 안정된 거주 공간은 청년들이 일자리를 탐색하고 학업을 지속하며 장기적인 미래를 설계하는 데 중요한 토대가 되었다.
이러한 주거 정책은 단순한 경제적 효율을 넘어 지역의 인구 구조와 생활 문화를 긍정적으로 재편하는 효과를 가져온다. 고령자는 젊은 세대와의 일상적 교류를 통해 외로움을 덜 느끼게 되었고, 청년은 고령자와의 관계에서 배움과 존중의 태도를 체득하게 되었다. 그 결과 동네 곳곳에서 자연스러운 인사가 오가고 공동 텃밭이나 작은 마을 행사도 생겨났다. 정책의 설계와 운영에 있어서도 의미 있는 변화가 생겼다. 과거에는 일방적으로 내려오던 정책이 이제는 주민 의견을 반영해 실질적인 수요 기반으로 조정되고 있다. 주민대표가 참여하는 소통회의가 정례화되면서 행정과 주민 간의 거리가 가까워졌고 그만큼 정책의 실효성도 높아졌다. 일산은 이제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닌 서로의 삶을 돌보는 마을 공동체로 성장하고 있다. 청년과 고령자라는 두 축이 공존하는 이 마을은 같이 살아간다는 의미를 실천하는 새로운 모델이 되고 있으며 이 흐름은 다른 지역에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고 있다. 일산에서 시작된 청년과 고령자 특화 주거 정책은 단지 한 도시의 변화에 머물지 않는다. 이것은 지역과 세대를 아우르는 새로운 사회적 모델의 시작이기도 하다. 안정된 주거, 세대 간 공존, 주민 중심의 정책 설계는 다른 지역에도 충분히 적용될 수 있으며 더 나아가 전국적인 복지 구조 재편의 실마리가 된다. 이 정책은 고령화와 청년 주거난이라는 두 축을 동시에 고려하며 균형 있게 문제를 풀어낸 시도다. 대도시와 중소도시 모두에서 고령 인구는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청년들은 점점 더 주거 불안 속에서 미래를 설계하지 못하고 있다. 이때 일산의 사례는 공존과 돌봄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하는 해법을 제시한다. 이 정책의 확산을 위해 필요한 것은 지역 맞춤형 조정이다. 지역마다 주거 환경, 인구 구성, 행정 여건이 다르기에 각 지역의 실정을 반영한 정책 설계가 이루어져야 한다. 중앙정부는 기본 방향과 지원을 제공하고 지방정부는 주민의 목소리를 적극 반영하여 유연하게 조율할 수 있어야 한다. 또한 주민 스스로 참여하는 구조가 중요하다. 정책의 성공은 행정이 일방적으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민이 함께 기획하고 운영하는 구조 속에서 뿌리내릴 수 있다. 일산이 보여준 것처럼 주민대표, 마을 공동체, 지역기관이 함께 손을 잡을 때 지속 가능성이 생긴다. 이러한 정책은 주거 안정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는 사회적 기반이 된다. 단절된 세대가 다시 연결되고 고립된 이웃이 다시 공동체로 돌아오는 회복이 가능해진다. 청년은 안정 속에서 도전할 수 있고 고령자는 존엄한 삶을 지속할 수 있다. 궁극적으로 이 정책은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의 가치를 되묻는 시도다. 앞으로 더 많은 도시에서 이러한 모델이 자리 잡을 때 우리는 단지 집이 아닌 함께 살아가는 마을을 복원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마을 속에서 중년 이후의 삶은 더욱 따뜻하고 단단해질 수 있다.